여기서 하나 딱 걸리는 게 있어요. 질문에서. 절대 하지 마셔야 될 거. 뭘까요? 30만 취업 준비생들을 책임지는 취업장인 취줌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 댓글에 질문 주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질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올해 30살인데 무경력이거든요. 토익 오픽 따고 인턴 경험 쌓고 내년에 외국계 기업 지원해 보려 하는데 너무 늦지는 않겠죠? 30대 초반까지는 괜찮다고 하셔서 위안이 되는데요. 물론 이제 늦은 시기이기는 하지만 준비하셔서 아예 못 간다 이런 정도는 아니시기 때문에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 딱 걸리는 게 있어요. 질문에서. 절대 하지 마셔야 될 거. 뭘까요? 토익 오픽 따고 하실 시간이 없고, 일단은 빨리 직무 설정하셔서 직무에 맞는 경험을 쌓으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인턴 경험을 쌓고 내년에 외국계 기업 지원하시는 것까지는 다 괜찮은데, 토익 오픽을 따는 거는 사실 지금 늦은 시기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안 하시는 게 나은 상황일 것 같아요. 일단 토익 오픽을 하시는 대신에 설정하신 직무가 있다면 그 직무에 맞는 단순 아르바이트도 괜찮으니까요. 뭐 무경력이시라고 하셨으니까 경력이 아예 없으면 또 인턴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지금 심지어 인턴을 하시기에 나이가 많으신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아예 경력이 없이 뭔가 try를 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아르바이트를 좀 찾아보셔서 뭐 한두 달 정도만 하셔도 그래도 이력서에 쓸 수 있으니까 그 정도로 하시고, 직무 관련된 교육을 한 2개 정도 수강하셔서 그거 관련된 내용도 이력서에 좀 담으시고 직무 결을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인턴을 지원을 하시면 조금 더 빨리 되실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내년에 지원하시는 거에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 빨리 취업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그 상황에서 항상 이런 경험을 뭔가 빨리 만들어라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어떤 분들한테는 취업을 늦추는 거 아니야? 왜 굳이 저렇게까지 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지금 늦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인턴으로 진입을 하신다는 상황에서 혹은 신입으로 진입을 하신다는 상황에서 바로 같이 일하고 있거나 같은 팀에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30살 미만의 뭐 28, 27 이런 친구들이 주니어로 있는 경우에는 내가 돼야만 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주지 못하면 채용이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요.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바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정도의 뭐 업무 역량이 받쳐주지 못하면 업무를 아예 따라가지를 못하는 상황이 계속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도 사실 우려가 되는 부분이에요. 무경력이시기 때문에 뭔가 단순 뭐 프로젝트나 아니면 아르바이트라도 빨리 하실 수 있는 것들을 채우셔서 그 다음에 이제 인턴을 빨리빨리 하시고, 그리고 이제 내년에 아니면 이제 인턴을 스킵하고 바로 계약직이 되는 경우도 상당수 있고, 정규 공고에 지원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뭐 30대 초반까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 저희 커리어브릿지 회원분들 중에서도 32살, 이제 3살 그리고 무경력이신 분들이 업계 top list에 top 3, top 5 안에 드는 회사에 뭐 인사팀, 마케팅팀, SCM, 뭐 QC 이런 쪽으로 다 가셨거든요. 그래서 이미 그런 결과들이 있는 걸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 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그분들을 받았을 때 뭐 오늘 당장 급하니까 빨리 지원합시다 라고 하지는 절대 않았고요. 왜냐면 그렇게 해서는 더 안 된다는 걸 제가 경험적으로 검증을 했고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섣부르게 지원하시기보다는 네, 경험적으로 뭔가를 빨리 만드시고 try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사실 또 문제가 되는 건 30살 이전에 그런 경력이 이렇게 공백이 많을 거기 때문에 공백을 끊어주시는 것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알바든 교육이든 프로젝트 뭐 경력 경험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것들을 빨리 이제 채워서 공백을 끊고 그 다음에 try를 해주시는 게 맞다고 보고 있어요. 오늘 준비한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준비 잘 하셔서 결과 내시면 꼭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